이거 여러분들도 진짜 맞힐 수 있습니다. 아마 이거 지금 내가 이거 한동안 고민을 했는데 이거 아는 사람은 벌써 맞췄을 거야. 와, 내가 왜 이걸 여태까지 몰랐지? 와, 이거 진짜 와, 엄청 흔한 문제인데. 0 개수. 와, 공 2개. 여기 2751은 공이 없고, 여기 와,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와, 영구 없다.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 영구 없다. 영구가 없다. 영구 없다. 영구 없다고? 그럼 영구 없이 써. 진짜네. 500에서 100을 빼면 오, 진짜 5인가? 어? 2가 없네? 그러면 <laughs> 2를 빼고 똑같이? 시발 됐어. 24, 16, 25, 32, 26, 64, 27. 24, 25, 26, 27. 16, 32, 64. 그 왜? 야, 이거는 패턴이 약간 좀 어이가 없지 않냐? 이거는? 이거 그거잖아. 그 곱하기 2 하는 거잖아요. 16, 32, 64, 128인데 중간에 24, 25, 26, 27이 껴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28이고. 이거 패턴이 좀 그렇다. 아, 근데 원래 이런 패턴 좀 많이 나왔었나? 부엉이, 거북이, 고양이, 뱀까지 모두 10마리가 있다. 날개는 6개, 등껍질 3개, 다리는 26개라면 뱀은 몇 마리가 있을까? 이게 계산이 돼요? 잠깐만요. 이거는 이제 메모장을 써야 되겠습니다. 자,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부엉이, 거북이.
거북이, 고양이, 뱀까지 모두 10마리가 있다. 그러면은 날개가 6개면은 부엉이는 3마리가 있어요. 날개가 6개니까 등껍질은 3개면은 거북이가 3개가 있어. 다리가 26개. 그러면은 부엉이 다리가 3개니까 부엉이는 저기 부엉이가 3마리 있으니까 다리 6개에다가 거북이는 3마리 3 4개씩 해서 3 3 4 4 32. 그러면은 6에 6 7 8. 그럼 18개. 그 다음에 뱀까지 모두 10마리가 있다고? 그래. 다리가 그러면 나머지가 26 빼기 18은 9, 저기 나 왜 갑자기 안 돼? 8. 그러면은 고양이 다리가 총 8개가 있으면 고양이는 2마리. 고양이는 2마리. 동물이 총 10마리. 3, 4, 5, 6, 7, 8. 뱀 2마리. 크, 됐다. 아, 계산하기 참. 그런가? 좋다. 네 미래의 한켠에 내가 함께 할 것이다. 어쩌라고?
자, 갑시다. 1-6. 희망은 좋은 겁니다. 단 그것을 가질 수 있을 때 얘기지요. 오직 공부. 애들이 그냥 열심히 해. 그렇다면 좋은 거군. 5분 뒤엔 가질 수 있을 테니까. No, no! 당신은 5분 뒤에 절망을 하게 될 겁니다. 당신은 지금 바람 앞에 등불 같다고요? 네 이야기를 들을수록 희망이 부풀어 오르는군. 문제를 본다면 그런 소리는 못할 테죠. 자, 갑니다. 거꾸로 서면 3분의 1이 없어지는 것은? 9. 9를 거꾸로 하면 6이니까. 2는 4. 4, 4, 16. 에? 나 그냥 말한 건데? 2는 4, 4, 4, 16. 4, 4, 16. 8, 8에 64. 6, 6에 36. 반으로 나누면 땡땡땡이 되는 숫자? 반으로 나누면 조욱되는 숫자. 반으로 나누면 뭐가 된다는 거야? 반으로 나누면 000이 된다는 거야? 반으로 나누면 반으로 나누면 뭐가 된다는 거야? 뭘? 반으로 나누면 8을 반으로 나누면은 0이 되고 0, 0. 8을 반으로 8을 반으로 쪼개면 아까 전에 00을 붙이면은, 아, 이게 만약에 반으로 나누면은 00이 되는 숫자라고 했으면 내가 8을 하겠는데 000이야. 888. 뭔가 000을 다 이어붙이면 3개가 다 이어붙으면 진해인간. 그건 아닌 것 같고. 아, 반으로 나눈다. 반으로 나누면, 뭐 아예 감이 안 오는데? 뭐가 된다는 거야? 401. 반으로 나누면 505. 먼 100, 먼 10, 뭐? 뭐야? 이거 뭐 반으로 나누면 뭐가 된다는 거야? 이거, 뭐 아니, 뭐라도 줘야 될 거 아니야? 뭐 반으로 나누면 뭐가 된다는 거야? 반으로 나누면, 힌트 본다? 반으로 잘라보면 000이 된다. 반으로 잘라보면 000이 된다고? 뭐야? 설마. 하, 진짜, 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888이지. 이거 888이면 나 진짜, 와, 진짜.
와, 야, 진짜 저건 아니지. 야, 008을 나눠가, 야, 반 남은 거 어디 갔어, 그러면? 반 남은 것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000 아래에도 000 이렇게 해줘야지. 아, 그럼 너무 쉽다고 생각했나? 아니, 쪼가리는 어디 갔어? 쪼가리는 5명이 5개의 구멍을 파는데 5시간이 걸리면 100시간 동안 100개의 구멍을 파는데 몇 명이 필요한가? 뭔 개소리야, 이거. 5명이 5명이 5개의 구멍을 파는데 5시간이 걸려. 한 명당 한 개의 구멍을 파는데 5시간이 걸리는 거야. 한 명이 한 개의 구멍을 파는데 5시간이 걸려. 100시간 동안 100개의 구멍을 파는데 몇 명이 필요해? 이게 뭔, 그게 아니라, 내가 왜 헷갈리고 있어. 잘 봐. 5명이 5개의 구멍을 파는데 5시간이 걸려. 이 소리인 즉슨 5명이 한 개의 구멍을 파는데 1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5명이 한 개의 구멍을 파는데 1시간이 걸려. 그러니까 5명이 100시간 동안 100개의 구멍을 파겠지. 내가 말하는데도 이해가 잘 안 돼. 이게 뭐야? 1, 2, 3, 4. 앞자리는 뭐 4겠지. 그냥 여기 그냥 이거 마우스. 자, 여기 보면은 1, 2, 3, 4니까 1, 2, 3, 4. 여기도 1, 2, 3, 4네요. 그러면은 3, 4, 5. 숫자 합하면 3, 4, 5, 2, 6, 4, 5, 6. 맞지. 그럼 46. 잭팟 777. 이건 쉬웠다. 너의 희망이 되어주는 것도 재미있겠군. 자, 막상 지니까 애들이 너무 착해지는 거 아니야? 과학실은 뭐죠? 퀴즈는 1%의 재능과 99%의 노력이다. 1%의 재능만으로 이 퀴즈 학교의 짱이 될 생각을 하니 하품이 나는군요. 패기가 있다는 건 좋은 거지만 하지만 과학 퀴즈는 만만치 않다. 1%의 재능으로 충분할 것 같은데요? 물이 끓는 온도 100도? 물이 어는 온도 0도. 태양계의 행성 개수. 행성 개수. 수성, 금성, 지구, 성, 6개? 잠깐만. 수, 금, 지, 화, 목, 토, 해. 7개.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100, 0, 7개. 어? 행성 개수 7개 아니야? 항성의 개수까지 세야 돼? 100, 0, 8. 왜 8이지? 잠깐만. 수성, 수성, 금성, 지구, 화성, 토성, 목성, 해왕성? 7개 아닌가? 나 왜 8개가 펴져 있지? 손가락이? 8개였어? 지구의 자전시간 24?
지구가 태양을 도는데 걸리는 기간은 며칠인가? 365? 360, 364? 365? 강하구나! 아니, 뭐야, 왜 열쇠 양호실. 이거는 뭐지? 아니, 근데 이것도 다 숫자예요. 일반적으로 사람의 갈비뼈 수는? 나 이거 모르는데? 잠깐만. 내가 세보면 되지. 둘, 넷. <laughs> 잠깐만, 내가 세보고 있어요. 갈비뼈 개수. 자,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 갈비뼈가 하나, 하나, 이거 하나, 둘, 넷, 여섯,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13개, 14개? 14개? 아니야? 나 갈비뼈 개수 나 다른 사람이랑 틀리니? 13개? 아니야? 12개? 아니야? 더 많아? 16개. 뭐야? 18개. 아씨. 아이, 뭐야, 이거! 갈비뼈 개수. 24개? 아, 안 만져졌나봐. 24개. 사람의 뼈는 모두 몇 개인가? 야, 미친, 이거 어떻게 알아? 사람 뼈 개수. 사람의 뼈의 개수는 200, 태어났을 때 270개인데 일반적인 성인은 206개이다. 갓 태어났을 때 270개인데? 206개인가? 손톱 발톱의 개수는 20개? 콩팥의 개수는 2개. 산모의 평균 임신 기간은 몇 개월? 산모의 평균 임신 기간. 구글에 안 나와. 평균 임신 기간. 38주래, 38주. 그러면 38, 3, 38, 38주니까 38 나누기 5는 7.6개, 7.6개월. 한 8개월? 뭐야? 일반적인 사람의 갈비뼈 수는 24, 200, 잠깐만, 이게 몇 개였지? <laughs> 나 기억이 안 나. 206개였나? 손톱 발톱 개수 20개, 콩팥 개수 2개, 7개월 했더니, 아니, 8개월 했더니 안 됐지, 7개월. 뭐야, 이거? 10개월? 아! 아, 10개월! 아! 일반적으로 사람의 갈비뼈 수는 자, 20, 20, 그거 206개, 손톱발수, 10개월 얘기하는 건가? 10개월? 아, 됐다. 아, 이거는 그냥 열쇠 주는 그거네. 자, 위험을 감수하는 건 언제나 즐겁지. 하지만 때로는 불가능할 때도 있는 법이지. 그런데 이 학교엔 불가능한 일은 없는 것 같군. 하하하하, 좋아. 너 마음에 드는구나. 내 밑으로 들어와라. 미안하지만 넌 내 취향이 아니라서 관심은 사양하겠어. 흥, 웃기는 녀석이군. 자, 불가능을 가르쳐주도록 하겠다. 1년 중 밥을 가장 적게 먹는 달은 몇 월 달? 밥을 가장 적게 먹는 달? 아니, 그냥 밥을 먹기 싫은 날. 날이 추울 때는 밥을 많이 먹고, 날이 더울 때는 밥을 많이 먹고. 뭐요? 밥을 가장 적게 먹는 달? 1년 중 가장 밥을 적게 먹는 달. 달력을 펴보겠습니다. 자, 1월 달부터 1월 31일, 2월 28일, 3월 31일, 4월 30일, 5월 31일, 2월 30일. 근데 왜 밥을 적게 먹는 거죠? 밥을 적게 먹는다. 달력. 알았어. 몰랐어. 밥을 가장 적게 먹는다고? 밥을 제일 조금 먹는다고? 겨울? 겨울? 아닌데? 힌트. 날짜가 가장 적은 달을 찾아보자. 2월. 2월은 28일까지니까, 그러니까 31일이 있으면 31일치를 먹고 28일까지 있으면 28일치를 먹는다고? 아, 1에서 우측 두 칸은 3, 위로 두 칸은 7, 대각선 두 칸은 9. 이거 넘버패드네. 120 빼기 375 빼기 360 빼기 480 빼기 2 물음표 0 물음표에 들어갈 숫자는 10은 2가 되고 35는 7이 되고 30은 6이 되고 40은 8이 되는 10, 2, 50. 35는 7, 5, 35. 30은 6, 5, 30. 8, 5, 40. 그러면 4, 5, 20, 4. 거꾸로서나 바로서나 똑같은 숫자를 순서대로 모두 쓰세요. 거꾸로서나 바로서나 똑같은 숫자를 순서대로 모두 쓰라고? 0, 1, 2, 3, 4, 5, 6, 7, 8.
사과는 7, 포도는 5 플러스 사과, 사과는 1 플러스 바나나, 사과 플러스 포도 플러스 바나나는? 자, 사과는 X가 되고, 포도는 Y가 되고, 바나나는 Z가 된다. 그리고 X는 7이고, 그리고 Y는 5 플러스 7이 되고, 그러면 Y는 12? <laughs> 진짜 이 계산이 왜 이렇게 느리냐, 나? 그 다음에 사과 X, 그러니까 7은 1 플러스 Z니까 Z는 6. 그러면 7 플러스 12 플러스 6은 7, 8, 9, 19에 25. 야, 됐다. 이게 뭐야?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이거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 곱하기는 100 곱해서 피나 뭐 이런 건가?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잇몸. 잇몸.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사면발이. 나 왜 갑자기 사면발이가 생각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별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머리에 기어다니는 이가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난 겁니다. 이럴 수도 있어요. 2 더하기 2 더하기 2, 2 더하기 2 더하기 2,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뭐야 이거? 아니 나는 신경이 쓰이는 게 여기 보면은 2 더하기 2 더하기 2 한 다음에 여기 뭘 물어보던지 그런 게 없잖아. 그냥 놔뒀어. 그럼 이거 그냥 다 붙여서 써볼까? 2 더하기 2 더하기 2, 2 더하기 2 더하기 2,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이렇게 되긴 하는데 이게 여기에 곱하기가 생략이 된 건지 안 된 건지를 모르겠어. 그냥 일단 이대로 그냥 계산을 해봐야 되겠다. 2 더하기 2 더하기 2, 2 더하기 2 더하기 2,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54. 아, 이거네. 7만은 이제 너와 함께한다. 이 앞에 불가능은 모두 가능하게 될 것이다. 니깐 녀석에게 5문제나 필요할지 의문이군. <laughs> 얘 왜 이렇게 다 되게 싸움을 잘하게 생겼어. 덤벼라. 1, 1, 2, 6. 뭐야, 뭔데 뭐 120까지 올라가?
1, 1 더하기 2, 1. 그냥 이거는 간단하게 항상 늘어나는 숫자를 생각을 하면 돼. 1. 그 다음에 여기서 늘어난 숫자가 2 다음에 4, 1, 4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3. 잠깐만요. 이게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여기서 곱하기를 하면 6, 4, 24. 여기서 곱하기 5를 하면 아!